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오랜만에 작업실 방문했습니다. 우리 윤하림 작곡가분하고 또 미팅이 어려워가지고 지금 서로 스케줄이 너무 바빠가지고요. 오랜만에 작업실 익숙한 냄새가 납니다. 지금 또 새로운 멜로디 조금 또 피아노곡도 한번 또 시도는 좀 해보려고 왔습니다.
네.
윤하림 씨 감사합니다.
아, 시, 아니요. 저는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 네.
아, 시간이 많았네요.
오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일단 이거 해볼게요.
네.
원래 됐다. 네.
좀 울리게 해줄 수 있어?
더요? 네.
어, 페달 밟은 것처럼.
그렇죠. 가능하죠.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일단.
그래? 오케이.
네.
쉬고 있어?
네, 형이 형이 편하시게 지금 연습해 보시면 제가 들어볼게요.
뭐 이거 같은데? 이건데 이걸로 하자.
이거요? 방금 그러면 한번 템포를 볼게요.
음.
<clears throat>
음. 육십팔로.
네.
오케이.
여기까지요?
음.
이제 그게 지금 어려운 작업이에요. 이제 형이 이거 템포 안 맞추고 하셨기 때문에 일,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정확한 템포가 아니잖아요.
음. 지금? 지금? 아, 오케이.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비, 이 템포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걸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이제 일일이 하나씩 맞춰야 돼요.
아, 너무 떨린다 또 하림아. 아니, 여기는, 여기는 맞는 것 같아. 맨 처음에 이종 이거는 맞는 것 같아.
잠시만요. 이게 지금
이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 내가 쳤던 박자보다 지금 이 박자가 더 나은 것 같아. 어, 맞아요, 그거.
이 박자 맞아요?
예, 맞아요.
어떻게 바뀌는 거죠, 여기서는? 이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어. 바로 추가할 거, 네.
음, 그래요, 맞아요.
바로
그겁니다. 제가 원하는 게 하림 씨의 이런 그런 겁니다.
이런 걸로.
아, 맞아요.
이렇게 제가 이거는 제가
이겁니다. 아, 정말 대단. 아, 정말.
음, 음계에서 네, 네 당연하죠.
그냥 한번 쳐도 돼요?
네, 그렇.
이거라는 거냐? 아, 여기서 한 번 더 여기를 쳐줬고. 아닌데 이거는? 아, 좋은데?
근데 저는
어, 뭐, 좋아, 좋아. 그러면 노래하고 바로 그럼 또 치는 거네? 저게 틀린 것 같아. 나 저게 잘못 친 것 같아.
여기 여기요?
아니, 저거 저거.
여기요?
솔.
파예요?
어, 이게 나은 것 같아.
이게
어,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이게 약간 형이 친 속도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지금 어떻게 어떻게 맞췄어요.
그치? 응.
대충 이렇게 육십오 정도.
맞아. 이런 비슷. 아, 진짜 좋다. 약간, 약간 있잖아.
네.
뭔가, 어떤 표현을 해야 되나?
여운이 남는 듯한 코드 지금.
어, 뭔가, 어, 뭔가,
이번 거는 형이 만든 거에서 거의 안 바꿀게요. 그냥 멜로디 자체를 코드를 안 바꿀게요.
어, 아.
코드를 들어보실래요?
아니, 이런 순발력이 어디서 나옵니까?
저는 막 옛날부터 했으니까 뭐 돼요. 실제로는 좀 이게 오면 낮춰볼게요. 다시 올리면 되니까 두 개 낮춰볼게요.
어. 이거 뭐 어떻게 낮춘 거라고?
전체를 그냥 두 키를 낮춘 거예요.
두 키를 낮춘다고?
그러니까 형 이렇게 쳤잖아요.
두 키를 낮추는 건 어떤 느낌이야?
그러니까 이거 했잖아요.
어, 두 키 낮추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더 좋죠.
졸라 좋은데. 너무 좋은데? 와, 이거 더 좋다.
이것도 좋은데 내리면 거멍거멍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이거 형이 짜신 멜로디가 이게 더 어울릴 수 있었던 거예요.
음. 아, 원래가,
원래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어, 그렇네. 아, 여기 뭐냐면, 솔파, 여기서 레미레를 더 빨리 해줘도 돼. 맞아. 여기 위에서 쳤던 거랑 여기, 아, 여기가 똑같아.
네, 이쪽 맞죠?
좀 늦게 가야 돼. 어, 이렇게 가야 돼.
아 여기, 아 여기요.
어. 여기 너무 허전해서 그렇지. 두 키 내려서 한번 들어볼게.
전 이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이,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야? 너무 좋습니다 진짜.
좀 빨리 하는 거예요? 따다다 이거 똑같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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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이거 다음에 뒤에가 솔이야. 맨 뒤에.
어떤 속도예요?
어, 그거 지금 이 소, 어, 그거 같은데?
이거예요?
너무 무난하게 가니까 이게 앞에서 이렇게 해주니까 뒤에가 더 사네, 그치?
네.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이게 더?
네.
아니야, 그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솔 이거 안 빨리 안 해도 돼.
네.
근데 형 여기까지는 되게 좋거든? 형은 그냥 솔까지는 되게 좋아, 형은.
네.
아니야, 파 무조건 넣어야 돼. 아, 이제 뒤에 거 빼고 그냥 솔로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그치?
그게 나아요.
어.
뒤에.
지금 와, 제 것도 피아노 멜로디 가져온 거 저희 윤하림 씨가 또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지금 이게 두 키 낮춘 건가요?
네, 그렇죠.
지금 두 키 낮춘 곡을 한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그냥 C키로 연습하다가 여기 가져왔는데 윤하림 씨가 두 키 낮춰보면은 더 좋은 소리가 날 것 같아서 두 키 낮췄는데요. 정말 더 멜로디가 더 제 마음에 더 와닿았어요, 지금. 그래서 그걸 지금 완성, 미완성이지만은 그래도 한번 완, 그런 것 같아요.
솔직히 완성이라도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저는 만족입니다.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전에 멜로디보다 이건 연주곡 목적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딱 그 틀을 지켜서 만드는 거.
네. 근데 하림 씨가 예전에 처음 왔을 때는 아, 이거 뭐 난해하다.
네.
피아노 곡은 처음 해본다.
네, 익숙해졌나 봐요.
난해하다. 근데 익숙해지신 것 같아요. 작업 속도가 좀 빨라지신 것 같아요.
네, 이거,
그쵸?
네, 엄청 빨리 했죠. 이거 한번 지금 들어볼까요?
와, 이거는 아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예.
어?
뭐야, 뭐야. 깜짝이야.
뒤에 주- 좀 좋은 게 생각나가지고요.
아, 그래요? 아우, 깜짝이야.
뭔가
아, 정말 좋은데? 이 C키죠, 지금은?
아니요?
두 키 낮춘 거예요?
네, 이게 어떻게 낮춘 거예요?
이거 그러면 두 키 낮춰야 됐었네요. 지금 이게 익숙합니다, 지금.
그렇죠.
아, 참.
뽑아서 드릴게요.
응?
네.
와, 너무 좋아가지고 음악에 거의 심취해 있었습니다. 와,
빨리 끝났죠?
와, 정말 지금 저희가 예전에 작업했던 그 속도보다는 빨리 끝났는데 지금 너무 진짜 집중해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습니다. 와, 저번에 두 번 작업할 때는 솔직히 이거보다 좀 오래 걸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와, 너무 집중해가지고 아까 전에 순간적으로 거의 혼이 나갔다고 해야 되나요? 거의 집중력이 순간적으로 흩어져가지고 와, 잠깐 쉬고 또 작업한 건데, 아, 다음에는 한 시간 작업하고 십 분 쉬고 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그 학교 다닐 때 쉬는 이유가 있죠.
네, 맞아요. 쉰 이유가 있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이쪽이 좋아요. 살짝 이렇게 빨라지는 느낌.
이게 나는 정말 이거 뭐지? 너가 아까 말했듯이 밸런스라고 하나?
네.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이게 강약 조절을 너가 해줬잖아.
이거는 네.
세지, 셀 때는 세야 되고 약하게 쳐야 될 때 약하게 치는 거, 이거 이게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렇죠. Velocity, 네.
Velocity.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어, 아,
이게 끝날 때 고음에서 살짝 딱 가볍게.
아, 살짝 촥. 아, 정말 고마워, 하림아.
아, 아닙니다. 이거
나한테는, 너한테는 조금 이게 쉬웠고 이렇게 이런 게 있을 수 있지만은 형은 너무 좋아.
아니 아니. 형이 다 짜, 짜오신 거라서.
아니, 형은 진짜 너무 좋아.
네.
고마워. 형한테 또 시간 내줘가지고.
아니죠.
아, 감동이다, 감동. 이건 진짜 너, 너 뭐 이 가슴이 좀 애려.
이 노래요.
어, 어.
형이 목적의 의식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 노래에 대해서 의미가 있는 곡이니까 형한테.
아, 참. 어, 좀 좋다. 너무 좋다, 근데. 아, 오늘 그 와가지고 또 좋은, 좋은 곡을 하나 선물 받고 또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이 노래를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할 때 그 느낌이었는데, 진짜 그 C키로 그냥 쳤을 때도 느낌이 들었는데 지금 두 키 낮춰서 들으니까 더 그게 진해지는 것 같아요. 가슴의 느낌이 더 진해지고, 어, 감동입니다, 감동.
음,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어, 저, 어,
이 멜로디가 형이 심플한데 잘 짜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이, 네.
아, 하여튼 너무 오늘도 윤하림 씨하고 정말 농도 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주 저의 시간을, 저희, 저한테 시간을 내준 게 너무 감사하고, 이 시간을 정말 저는 너무, 너무 감사하게 썼습니다. 정말. 하여튼 윤하 씨 감사합니다.
네. 아, 저도 감사합니다. 좋은, 좋은 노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카톡.
좀 이따가 볼게요.
누군데 지금 이 시간에 계속 와.
아니 아니요.
누구냐고.
친구 친구 게임 게임 하죠 왜?
너, 너 아까 게임하고 있었지? 너 형한테, 형한테 했을 때.
저 음악 하고 있어. 저 음악 하고 있었는데요.
형 어디, 아, 음악하고 있었어?
아까 아까 오셨잖아요, 저.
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공식 있잖아요. 마, 마지막에 한 번 더 반복하는 거. 그 의미에서 그것만 가도
어, 그렇지. 어, 그놈에서. 확 틀려지는 거야.
확 틀려지죠. 항상.
어, 하나 먼저, 그러니까 다음에 넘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살짝 눌러주는 거.
네, 그게 일단 제일 먼저 할 게 그거 같아요, 지금. 왜냐면 이렇게 치면 너무 텀이 길잖아요.
음, 음, 그치. 아, 너무 좋아. 네, 오늘 정말 이렇게 마무리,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뭔가 또 생각나거나 좀 더 뭐 가사가 생각나거나 하면 또 그때 또 윤하림씨하고 스케줄 잡아가지고 또 작업하는 영상 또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끝.